좋은 기운을 주는 사람이 되라. 좋은 글. 유유상종이라는 말이 있다. 비슷한 사람끼리 만나고 어울린단 얘기다. 어느 모임에 가면 유난히 활기차고 밝은 분위기에 마음까지 상쾌한 만남이 있다. 좋은 얘기들이 넘치고 서로 위로하며 칭찬과 격려가 함께한다. 잘 해낼 줄 알았어. 역시 대단해. 우리 친구 최고야. 조금만 더 힘내자. 그런 만남을 하고 집으로 오는 길은 공허함도 시간을 낭비했다는 속상함도 없다. 좋은 기운 주는 사람을 만나라. 날마다 습관적으로 힘들다는 말을 입에 달고 있는 사람은 분위기만 흐린다. 혹시 내가 그런 사람이라면 부정을 긍정으로 바꾸는 습관을 들여라. 사람들은 밝고 좋은 에너지를 가진 사람을 좋아한다. 사람마다 고민을 안고 살고 힘든 일이 있지만 그것을 극복하는 것은 긍정의 힘이다. 모든 건 마음먹기 나름 아닌가. 좋은 기운을 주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라.